왔어요. 첫 쏘가리. 방송을 새로 키고 첫 번째 쏘가리 첫 캐스팅에 왔습니다. 역시 배신하지 않는 포인트입니다. 배신하지 않는 포인트에서 첫 쏘가리입니다. 자, 쏘가리! 작아도 탱탱하죠. 댐쏘가리 같이. 예, 지금 이쪽에서 낚이는 쏘가리들이 거의 이렇게 탱탱하더라고요. <laughs> 고기 많다니까요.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릴리즈! 단양 멋지죠? 제가 이 멋진 동네 살고 있습니다. 정말 단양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단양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왔어요. 왔습니다. Yes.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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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주 잔잔한 사이즈. 아주 잔잔한 사이즈 왔습니다. 예, 진짜 작네, 이거는. 오늘은 낮에 기온이 좋았어서 그런가? 자, 두 번째, 쏘가리! 예, 오늘 진짜 마릿수 할 것 같은 느낌 드는데요. 카운트 한번 해볼까요? 릴리즈! 아, 지금 비거리가 이 라인이 가늘어서 그런지 툭툭 던지기만 해도 비거리는 잘 나옵니다. 아, 진짜 이제 큰 거 잡고 싶은데. 3자 이상 오버. 왔어요. 또 왔어요. 3자 오버가 안 나와요. 애기들만 나옵니다. 자, 세 번째 쏘가리입니다. 세 번째 쏘가리. 쏘가리! 아, 이빨 꽉 깨물, 등을 딱 세우면서 입을 꽉 깨무네요. 오늘 계속 나옵니다. 세 번째 쏘가리. 쏘가리 메카니까 개체수가 많을 수밖에 없죠. 한 번 캐스팅마다 한 번씩 입질 해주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거의. 그 전체적인 강으로 보면 한가운데 있거든요. 한가운데 수심이 한 4m 정도 나옵니다. 지금 16분의 1 지그 헤드로 무한 스테이 중입니다. 지그 헤드 무게 가벼우면 입질이 더 시원하거든요. 탁, 탁.
감도가 더 좋아져요. 카약은 뭐 이렇게 원래 본통에 들어와서 하기 때문에 굳이 멀리 캐스팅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이제 채비가 가까이 오면 올수록 떠오르니까, 제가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채비가 가까이 오면 올수록 떠오르니까 그것만 조금 감안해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왔어요. 아, 작다. 아, 작아. 아이고, 이건 뭐야? 아이고, 그래도 상처 안 났네. 자, 작은 쏘가리 한 마리 나왔는데요. 왔어요. <laughs> 여기도 사이즈가 좀 작아졌네요, 많이. 입질은 시원한데 사이즈는 작습니다. 계속 요런 사이즈들이 나오니까 좀 세게 걸렸다, 너는. 아유, 부지. 부지. 아유, 됐다. 자, 다섯 번째 쏘가리입니다. 쏘가리! 예. 이 뻘지형에서는 연안 쪽에 지금 낚시가 쉬운 낚시는 아니에요. 돌지형이 없으면 왔어요. 왔어요. 사이즈가 오늘은 다 굉장히, 어? 아간 아닌데요? <laughs> 아간 아닌데? 아니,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예, 손님, 가만히 계십시오. 하셨습니다. 오, 아간 아닙니다. 어휴, 이 힘을 못 써. 뭘 먹은 거야? 힘 좀 써봐. 자, 여섯 번째, 쏘가리! 예. 계속 나옵니다. 여섯 번째 쏘가리. 이 입질 한번 느껴보고 싶지 않으세요? 입질? 뭐, 왔다 가도 좋고. 아이, 툭툭 지금 입질은 잘 들어온다니까. 완전 명확하게 때리는 입질 들어옵니다. 툭툭툭. 이건 꺽지인데. 쏘가리는 원발도 그냥 툭. 왔어요. 지금 한 번 캐스팅에 두 번 입질한 거죠? 천천히 감으니까. 이건, 아, 야, 투두둑 하니까 꺽지 온다. 여기 꺽지 한 마리도 안 잡혔었는데. 꺽지. 아, 방송 중에 첫 꺽지네요. 맞아요. 지금까지 1루치 1꺽지. 나머지 쏘가리는. 끄리 강준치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막 장마 때 되면 강준치가 엄청 났었는데 지금 강준치가 없어요. 충주호에는 지금 강준치 엄청 많대요. 새카맣게 붙어 다녀요. 새카맣게. 왔어요. 왔어요. 멀리서 물고 있습니다. 멀리서.
16분의 1 jig head capping해서 5번 정도 안에 kneeling해서 오고 있습니다. 아, 이건 어우, 이건 뚝 들어갔네. 아우, 어제 거의 피났단 말이야. 아우, 씨. 하지 말라고. 아, 피나지. 이거 피. 이빨이 애들 엄청 날카롭습니다. 자, 몇 번째죠? 일곱 번째? 일곱 번째. <coughs> 일곱 번째. 쏘가리! 예! 릴리즈. 지금 떨어졌고, bail 닫고, 폴링 시키고, 두 번, 스테이, 세 번, 스테이, 네 번, 스테이, 다섯 번. 왔어. 아, 빠졌다, 왔다, 빠졌다, 왔다, 빠졌다. 입질 잘 들어옵니다. 고기 엄청나요, 이 안에. 왔어. 준치인가? 준치인가요? 오, 사이즈가. 준치인가요? 준치. 미션 100분 걸린 준치입니까? 뭡니까? 작진 않네요, 이거는. 아, minnow 한번 가겠습니다. 이번에 꺼내고. 또 갑자기 왜 이렇게 탈탈거리지? 작나? 왜 이렇게 갑자기 탈탈거릴까요? 처음에는 작아 보이지 않았는데, 예. 작지 않아요? 작지 않아. 작지 않아. 아이고, 야, 너무 삼켰다, 너. 야, 2자 중반 하나 나왔습니다. 자, 기분 좋습니다. 2자 중반 쏘가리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쏘가리! Yes! 26, 7 정도 됩니다. 아, 무게 가겠습니다. 무게를 맞추시는 분께 퀵뷰 가겠습니다. 자, 봉순학당 정답 180입니다. 아, 요것도 재밌네. 이벤트. 예, 재밌습니다. 아, 퀵뷰를 봉숭아 악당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초반에 딱 히트 됐을 때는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사이즈가. 아, 이거 좀 되는데? 그랬더니 갑자기 또 탈탈탈탈 그래요? 그러더니, 예, 가까이 오니까 좀 이렇게 좀 힘을 쓰는 좋은 쏘가리 나왔습니다. 8소예요. 예. 자, 여덟 번째 쏘가리 짠 나왔습니다. 릴리즈 하겠습니다. Yes! 8마리째. 16분의 1 지그 헤드에 2인치 웜 쏘고 있습니다. 바람이 살살 불기 시작하는데요. 그래도 잘 나옵니다. 입질 들어오고요. 왔어요. 연타석 입질입니다. 연타석. 연타석 입질입니다. 이거 어디로 가는겨? 연타석 입질 들어왔습니다. 오늘 정말 마릿수 재밌는 낚시하고 있습니다. 뭐 사이즈도 아쉽지 않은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마릿수도 좀 잘 나오고 있고, 지금 연타석이죠. 연타석 입질 받아서 지금 잡았고요. 9마리째 쏘가리, 쏘가리, 예.